장봉익 전 가평군 의장을 지내셨고 현재 가평 선거대책본부장을 맡고 계시는 장봉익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전 잘 지냈어요.
가평 지역위원장이신 김봉현 님 나오셨습니다. 전 가평 도의원을 지내셨던 송기웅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6만2천 가평군민 여러분, 바쁘신 가운데 자리해주신 언론인 여러분, 저 김창균 더불어민주당 가평군과 포천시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되어 인사 올립니다. 여러 우여곡절 끝에 가평과 포천이 같은 선거구로 획정되었습니다. 인접한 다른 지역구로의 선거구 이전 운동을 펼치시면서 낙후되고 소외된 가평의 발전을 걱정하시고 염원하신 국민 여러분들이 참담한 심정을 저 김창균은 공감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이 깊은 지역사랑에 무한한 존경을 표합니다. 가평과 포천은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자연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접경 지역으로 국가 안보를 위해 늘 희생을 요구받았고, 반면에 지역 발전에서는 항상 역차별을 받아왔습니다. 군사보호시설, 상수원 보호구역, 오염총량제, 환경정책기본법상 <clears throat> 특별계획지역 등으로 특히 가평은 엄청난 규제들에 묶여 지역 발전이 지연되어 왔습니다. 또한 교통체증으로 생활의 불편함을 겪고 있고 구역사와 시가지는 공동화 현상으로 피폐되어 왔으며 민생의 버팀목인 골목경제도 오랜 침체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가평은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복동이 저 김창균이 가평 국민을 위한 디딤돌이 되고 버팀목이 되며 울타리가 되려 합니다. 가평 국민이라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게 느껴지시도록 가평의 변화와 혁신을 일구어내겠습니다. 저 김창균은 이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면서 가평 발전 7대 과제, 이른바 가평을 위한 세븐업을 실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람보다 규제가 먼저인 현실을 극복하겠습니다. 각종 규제로 역차별을 받아온 부당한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 규제 프리존 특별법을 제정하여 가평 포천을 불필요하고 중복된 규제로부터 보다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둘째, 막힘없고 거침없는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가평을 관통하는 제2경춘국도를 개설하겠습니다. 또한 제2외곽순환도로 연계도로를 개설하고 아울러 국도 37호선 연결을 위한 호명터널, 그리고 포천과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수원산 터널을 열겠습니다. 골고루 잘 사는 균형 잡힌 가평을 만들겠습니다.
경춘선 폐선 부지와 구역사를 활용하여 새로운 가평 발전의 교두보를 삼는 등 역세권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넷째, 가평의 전통시장을 키우고 골목 상권을 살려내겠습니다. 가평 작고을 전통시장과 오일장을 문화관광 콘텐츠와 연결시켜 가평 경제에 활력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세계적인 문화관광도시 가평을 만들겠습니다. 자연환경이 수려한 인근 지역과 연계하여 북한강 문화예술존을 구축하는 등 가평을 세계적인 문화관광도시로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4년제 대학을 유치하고 명품교육을 이루겠습니다. 규제개혁을 토대로 가평의 특수성에 부합하는 우수한 4년제 대학을 유치하겠습니다. 일곱째, 가평을 수도권 귀농귀촌의 1번지로 만들겠습니다. 농업의 선진화를 위해 ICT 산업과 접목한 스마트팜 보급을 확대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가평군민 여러분, 앞으로 4년을 이끌어갈 우리 지역 국회의원, 과연 누가 가평군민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가평군민이 아픈 곳, 힘든 곳을 헤아려 풀어드릴 사람인지 지혜로운 눈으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복동이 김창균이 차별과 소외를 넘어 가평의 새로운 행복과 희망의 씨앗을 심고 가꾸겠습니다. 다가오는 4월 13일은 국민의 힘으로 새로운 가평, 젊은 가평이 태어난 날입니다. 일할 사람 기호 2번 김창균에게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T 산업하고 스마트팜에 대한 그 보급을 확대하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뭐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농산물을 생산하고 또 재배하고 판매하고 또 그것을 유통하고 또 그것의 유통의 과정에서 우리 많은 소비자들한테 알릴 수 있는 방법에 있어서 정보통신 기술과 또 지금 이제 무선 시대를 다가오고 있습니다. 무선 시대에서 그 스마트폰, 스마트한 폰 그런 거와 결합할 수 있게 많은 그 유통망, 그거를 연결하면은 우리 농산물이 좀 더 지금까지 어떤 그 판매 방식이 아닌 제6차의 그 판매 방식으로 이렇게 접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선거운동 기간 중에 어떻게 가평군에 와서 이게 홍보를 많이 하실 건지 그 부분을 한번 좀 소개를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그 가평의 어떤 그런 그 현안 문제들, 그런 문제에 대한 제가 한 발짝씩 더 접근해가지고 방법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으면서 저는 사람들과 만나면서 하나씩 하나씩 제 정책과 제 어떤 그런 마음을 전달하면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석탄 화력발전소가 이제 또 그렇게 추진된 게 최근 일이니까요.
지금 이거 관련해서 전에 제가 모 후보에게 그 관련해서 질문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그거하고도 연관이 있나요?
석탄화학부터 저지에 대한
아니, 그분이 유치를 하셨다 그래서 여쭤보니까 유치하신 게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건 이제 전직 시장님하고 직접적인 어떤 유치에 대해서는 저도 지금 언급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예.
같은 그런 전직 전에 일어났던 일이니까 그때 그 허가가 됐고 그때가 추진이 됐으니까 저는 그 부분이 이제 포천의 어떤 환경을 대양을 불러일으킬 부분이라 생각해서 저는 저지하는 거로 다 열심히 운동하였습니다.
예. 대부분이 공약사항들 보면 지방자치단체장들이 해야 되는 그 역할들이거든요. 이런 거는. 예. 그래서 국회의원이 됐을 때 지역이 지금 어떤 사업들을 추진해 가고 있는지 이거의 소프트적인 역할을, 예, 또 법으로 규제돼 있으면 어떻게 풀어서 이들이 그 사업을 추진해 가는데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으로 할 수 있는 부분, 예, 이렇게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아니, 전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laughs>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런데 제 지지율이 13.5%밖에 안 돼요. 이게 가평의 재야의 현실이에요. 영구불변 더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 13.5%, 12%, 20%대가 가평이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양자 대결을 하는데, 양자 대결 하시는데 지금 승리를 꼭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당선이 되셔야죠. 더불어민주당이니까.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의 최대 약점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만약에 정말 100% 우리 유권자 100%가 참석한다면은 과연 정말 지금 이렇게 그 선거 비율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20%도 안 되는 어떤 그 비율이 나올 수 있을까? 저는 그게 아니라고 지금 답변하고 있습니다.
양자 대결이니까요.
예.
1대1 구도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나가는데 뭐 차별화 전략 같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
차별화 전략은 우리 더불어민주당 또 저는 지금 포천에서 정말 20년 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 부분이 지역에 많은 어떤 지역의 실정과 지역 사람들과 어떤 교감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역 국회의원이 된다면은 지역의 발전이 뒤처지지 않나. 예, 그래서 저는 떠나지 않았고 또 당선돼도 떠나지 않고 같이 지역을 교감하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힘쓰는 게 그게 저는 새누리당 의원들하고 큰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들어서 하는 얘기예요. 주소는 일리 돼 있는데 실제 거주는 서울서 하고 있고 아이들도 학교서부터 여기 포천에 거주를 안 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는 얘기, 좀 맞는 말씀 해주신 거잖아요, 그죠?
네.
그 내용이 요 인터뷰 내용에 실려도 되겠습니까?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김창균 승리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화이팅!